안녕하세요. 저는 광명뉴타운 구역 앞에서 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초이스부동산 대표 백혜숙입니다. 오늘은 광명뉴타운 일, 이, 사, 오, 십일 구역의 현황 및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동영상을 시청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한국부동산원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육일 기준 전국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을 조사한 결과 매매가격은 영 점 칠육 퍼센트 하락, 전세가격은 영 점 구이 퍼센트 하락했다고 발표했는데, 전국 주간 아파트 매매가격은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칠삼 퍼센트 대비 하락폭이 확대되었고, 전국 주간 아파트 전세가격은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구공 퍼센트 대비 하락폭이 확대되었습니다. 광명뉴타운 일 구역은 지에스, 포스코, 한화 컨소시엄으로 삼천오백팔십오 세대가 입주할 예정이고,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광명뉴타운 일 구역은 차량으로 서부간선도로, 제이 경인고속도로, 광명 아이씨 등을 이용해 서울과 경기 다른 지역으로 출퇴근하기에 좋은 구역입니다. 그리고 단지 바로 옆으로 초등고등학교가 위치해서 학세권 입지의 단지입니다. 많은 분들이 추가 분담금에 대한 문의가 많아 다시 안내해 드립니다. 추가 분담금이란 조합원이 동호수 추첨으로 받은 아파트 분양가에서 원래 소유했던 주택의 지분 또는 토지 등의 감정평가액을 제외한 금액입니다. 아래에 안내해드리는 매매가는 조합원 입주권을 매수하는 금액입니다. 안내해드린 매매가에 추가 분담금을 더해서 납부해야 합니다. 광명뉴타운 일 구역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는 삼 구 타입은 일억 구천, 사 구 타입은 일억 사천오백에서 일억 칠천오백, 오 구 타입은 이억 이천에서 삼억 천, 칠사 타입은 이억 오천에서 이억 구천, 팔사 타입은 사억에서 사억 삼천에 나와 있습니다. 광명뉴타운 이 구역은 지하철, 버스, 강남 순환도로를 통한 구로, 강남, 여의도 출퇴근이 용이해서 인서울 지역으로 인식되고 있고, 과천시와 함께 분양가 상한제 적용 지역, 지역으로 지정될 만큼 입지적 장점을 갖추고 있는 구역입니다.
광명뉴타운 이 구역 단지 옆으로 목감천이 흐르고 있어서 산책하기 좋은 구역으로 광명 이 구역 일반 분양 세대는 좋은 계획 세대 삼천삼백사십사 세대 중 칠백이십육 세대입니다. 광명뉴타운 이 구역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는 상가는 이억 팔천, 삼십육 타입은 이억 오천, 오십구 타입은 이억 이천에서 삼억, 칠십이 타입은 사억, 팔십사 타입은 오억 오천에서 육억에 나와 있습니다. 광명뉴타운 사 구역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으로 예정되어 있고 비례율은 광명뉴타운 열한 개 구역 중 가장 높은 백십육 점 육공 퍼센트입니다. 일반 분양 세대는 좋은 계획 세대 천구백오십칠 세대 중에 사백사십오 세대입니다. 광명뉴타운 사 구역은 광명 사거리역과 인접해 있어서 지하철 접근성이 뛰어난 구역이고 단지 바로 앞에 광명초가 있는 초품아 입지이기 때문에 어린 자녀를 둔 학부모님들의 높은 수요가 예상되고 있는 구역입니다. 광명뉴타운 사 구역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는 오구 타입은 삼억 오천에서 사억, 칠오 타입은 오억 오천에서 칠억 삼천, 팔사 타입은 오억 오천에서 오억 구천구백삼십이에 나와 있습니다. 광명뉴타운 오 구역 일반 분양 시기는 이천이십삼 년으로 예정되어 있고 입주 시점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로 예정되어 있는 구역입니다. 광명 오 구역은 총계획세대 이천팔백칠십팔 세대 중 육백삼십삼 세대가 일반 분양 세대입니다. 광명뉴타운 오 구역은 칠 호선 광명 사거리역을 도보로 십 분 이내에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 단지로 광명 이 구역과 사 구역, 철산동과 근접해 있는 단지입니다. 광명뉴타운 오 구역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는 오일 타입은 이억 이천에서 이억 오천, 오구 타입은 이억 사천에서 이억 오천, 칠일 타입은 삼억 오천에서 삼억 구천, 팔사 타입은 사억 천에서 사억 육천, 팔사 플러스 오일은 사억 구천, 팔사 플러스 상가는 육억 오천, 구구 타입은 팔억에 나와 있습니다. 광명뉴타운 십일 구역은 지하철 칠 호선 광명사거리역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고 서울 서남권 및 강남 지역의 접근성이 우수하며 신안산선이 개통되면 여의도 접근성도 개선될 전망입니다. 광명뉴타운 십일 구역은 인근에 광명남 초등학교가 도보 삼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광명중, 광명고, 명문고 등 교육시설이 도보권 안에 있으며 좋은 계획세대 사천이백구십일 세대 중 일반 분양은 육백십팔 세대 분양 예정인 구역으로 광명뉴타운 구역 중 대장주 아파트입니다. 광명뉴타운 십일 구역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는 오구 타입은 삼억 사천육백에서 삼억 팔천, 칠십사 타입은 삼억 오천삼백에서 사억 천팔백십오, 팔십사 타입은 사억 오천오백에서 오억 오천, 팔십사 플러스 오구, 원 플러스 원 타입은 오억 팔천에서 육억, 백일 타입은 칠억에 나와 있습니다. 올려드린 내용에 대한 궁금한 사항이나 광명뉴타운 전구역에 대한 모든 내용은 언제든지 전화주시면 보다 친절하고 정확한 답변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